야, 주일 아침 8시, 아침 8시 44분이 되고 있습니다. 야, 곧 우리 의정부 예수님의 교회에 이제 출발할 시간이 됐는데, 아, 우리 옆방에 누가 살고 있냐면, 내가 월세 60만 원에 여기 산 지가 십몇 년째고, 내 옆방에 지금 그 중국집 배달부가 살았는데, 오토바이가 지금 며칠째 그 대문 앞에 없어서 보니까 말이야, 며칠 사이에 이사한 흔적이, 나는 뭐 낮에는 돌아다니니까 몰랐는데 짐을 정리해서 내놓은 거 보니까 그 가재 두고 안 쓰던 거를 혼자 사니까 뭐 많이 거시기는 것도 없고, 이 사람은 뭐 저녁에 늦게 와서 잠만 자고 그러더니 오토바이도 없어지고 지금 방 옆에 뭐 라면만 끓여도 냄새가, 이게 옛날 집이라 냄새가 풀풀 나는데 이사를 간 것 같아. 지금 몇 달 전에, 작년부터 이사를 간다는 걸 이 주인이, 이게 세가 잘 안 나가, 단독주택이 오래된 거라. 누가 이런 낡은 집에 와서 살라고 그래. 나같이 이렇게 책이나 많은 사람이나 <laughs> 이렇게 이런, 겨울 되면 뭐 밖에 바람이 싹 방에서 느껴져. 그렇게 외풍이 세. 아, 그래 이번 추위에 내가 한번 된탕 당했잖아. 저번 주 한 2주째. 이제 애지간히 이제 회복되는 거. 어제는 뭐 삼육대학교 예배도 가는 게 민폐가 될 것 같아서 안 갔고, 오늘은 이제 우리 의정부 교회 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, 몸이 이제 회복, 날씨도 회복되고. 야, 옆방이 저게 월 50만 원씩 월세 했는데 작년부터 나간다고 하더니 이제 사람이 안 들어오는 걸 아니까 주인이 들어올 때까지 견디라 견디라 그러는데 너무 안 나가니까 그냥 비은 상태로 지금 며칠 사이에 나갔구만. 딱 보니까. 아, 참 이게 월세 50만 원. 이게 놈들은 집 사서 사니까 월세 어떤지 모르지만 이게 뭐 관리비 하나도 없는 그런 데인데도 월세 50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지, 어떤 사람한테는. 어? 나도 이거 월세 60만 원씩 낸 지가 십몇 년이잖아. 대신 나는 그 수년 동안 어떤 사업가가 말이야, 여성 사업가가 내 이런 그 영어 공부를 가리키는 모임에서 내 공부하는 자세를 보고 그분이 나 어려운 상황을 월 60만 원씩을 한 6, 7년간 내줬을 거야. 그러니까 몇 천만 원을 내준 거지. 지금은 거꾸로 그분이 경영이 어려워져 가지고 참 내가 보답할 사람들이 참 많은데 참 월세 50만 원에 견디기도 어렵고 50만 원짜리 혼자 살기도 그러니까 아마 더 저렴한 데로 이사를 간 것 같은데, 늦게 오니까 밤 두세 시에 나 일찍 깰 때 보면은 그 3시에 들어오는 시간인데 들어와서 잠이 안 오니까 그렇게 소주를 두세 병씩 먹고 아침에 가면 대문 앞에 소주병을 그래 놓고 하더니 얼굴을 어쩌다 한번 보면 얼굴이 막 빨간해가지고 이 추위에 그 배달을 하니 몸이 정상일 리가 없지. 바짝 말라가지고 뭘 먹지도 못하고 잠도 제대로 못하고 그런 생활을 하다가 옆방이 또 나갔네. 나는 이 책으로 완전 무장을 해놔서 위풍도 좀 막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, 나는 뭐 시간도 널널하고 낮에 잘 수도 있고 참 어려운 사람이 너무나 많은 것 같고 경제가 이렇게 힘들어지니 이 언제 이런 게 해소될지 모르겠네.